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율곡 이이의 한시 등하간서를 감상하겠습니다. 이이의 생애입니다. 조선의 문신이고 성리학자입니다. 1564년 식년문과에 급제했고요. 1569년에는 홍문관 부교리를 역임했습니다. 1571년에는 청주 목사를 역임했고요. 1583년에는 병조판서를 역임했습니다. 1584년에 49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등하간서, 등불 아래에서 글을 보다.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거려서자입니다. 주제는 유학으로 돌아오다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하처인간 유광거, 백년신세 시거려. 인간 세상 어디에 맹자의 넓은 집이 있는가? 백년 사는 이 몸은 잠시 머무는 주막이네. 초해해외 유선몽 일잔청등 조고소. 비로소 해외의 신선노름 꿈에서 돌아와 푸른빛 등불 아래서 옛날의 경전을 읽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하처인간 유광거. 한자 뜻은 어느 하, 고처, 사람인, 사이간, 이슬유, 넓을 광, 살거. 해석은 인간 세상 어디에 맹자의 넓은 집이 있는가? 광거는 이제 맹자에서 나오는 말인데, 맹자가 대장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장부는 천하의 넓은 집에서 거처하며, 이 광거가 넓은 집입니다. 그 다음에 천하의 바른 자리에 서며 또 천하의 큰 길을 다닌다. 이렇게 이제 넓은 집에 거처하고 바른 자리에 서고 큰 길을 다닌다 이렇게 했는데, 주자는 그 줄을 달기를 광거를 이제 인이라 그러고 넓은 집에 거처한다 그러는데 넓은 집이 바로 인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천하의 바른 자리는 예라고 말하고 예에 따라서 행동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천하의 큰 길을 의라고 했습니다. 의는 이제 옳은 것이죠. 그래서 인에 거처하고 예에 서고 의를 행한다. 대장부가 그렇다는 거죠. 거기에 나오는 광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석을 맹자의 넓은 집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백년신세 시거려. 한자 뜻은 일백, 백, 해년, 몸신, 인간세, 이시, 주막거, 주막녀. 해석은 백년 사는 이 몸은 잠시 머무는 주막이네. 초해 해외 유선몽. 한자 뜻은 비로소 초, 돌아올 해, 바다해, 바깥외, 논류, 신선선, 꿈몽. 해석은 비로소 해외의 신선 노름 꿈에서 돌아와. 해외 유선몽은 이가 어머니 신사임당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불교 공부를 하러 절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참 스님이 돼가지고 불교를 공부하다가 다시 이제 유교를 공부하겠다고 세상으로 돌아온 거죠. 그 이야기입니다. 일잔청등 조고소. 한자 뜻은 한일, 등장잔, 푸를청, 등등, 비출조, 옛고, 걸서. 해석은 푸른빛 등불 아래서 옛날에 경전을 읽네. 다시 이제 유학의 경전을 공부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처인간 유광거, 백년신세 시거려. 인간 세상 어디에 맹자의 넓은 집이 있는가? 백년 사는 이 몸은 잠시 머무는 주막이네. 초해 해외 유선몽, 일잔청등 조고소. 비로소 해외의 신선노름 꿈에서 돌아와 푸른빛 등불 아래서 옛날의 경전을 읽네.